안녕하세요, 지아TV입니다. 지아TV 지혜.
안녕하세요. 2024년
우성이네요. 어른. 저는 이제 몇 학년인지는 안 해주고 보지만 아직은 초등학생.
안녕하세요. 2024년 2월 2일 아침긍정확언 167일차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하영TV의 하영입니다. 왜 그러세요?
1.
많은 사람을 가치를 만든다.
이롭게 만드는 가치를 만든다. 2.
월 1억에 금의 효과를 낸다.
3. 충만한 삶, 본질, 지금에 집중한다.
지금에
4. 하루에 2시간씩 책을 읽고 글을 쓴다.
시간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
네. 6. 하루에 6시를 2번 만난다.
베푸며 산다.
8.
가슴을 펴고
숨을 펴고 밝게
웃겨 마음의 여유를 가진다.
지아TV 지아.
9. 하루에 30분 산책을 한다.
10. 나와의 경쟁에서 승리한다.
나와 경쟁에서 승리한다.
아! 지아TV 지아.
오늘도 힘차게 밝게 활기차게 가자 가자 가자.
오늘 축구할 거예요.
가자.
축구한다.